PN 접합의 그 바이어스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는 것은 역바이어스가 계속 PN 접합의 바이어스입니다. 접합만 하면요, 페르미 준위는 일정. 근데 여기에 공핍층이 일정 정도 생긴다. 그래서 그냥 이런 형태다. 순방향 바이어스. P 쪽에 플러스, 그죠? N 쪽에 마이너스. 그러면 우리는 이 바이어스가 이렇게 돼 있던 것이 플러스 쪽으로 하면 이게 오히려 내려가고 마이너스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이 에너지 준위에서는. 내려오고 올라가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높이가 이게 0.7V 전위장벽에 해당되는 것만큼 하면 오히려 이런 모양이 되어버린다고 했어요. 공핍층은 약간 감소한다고 했고, 그죠? 약간 감소하고 얘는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지고 에너지 준위 차이가 없었어. 여기에 있는 P 영역의 다수 캐리어인 정공, N 영역의 다수 캐리어인 전자가 확산에 의해서 이렇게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게 순방향 바이어스다. 근데 역바이어스가 가해진다. P 쪽에 마이너스를, N 쪽에 플러스를 하면 얘는 공층이 약간 감소한다고 했는데 반해서 얘는 이제 공층이 늘어나고, 그죠? 그러면 오히려 얘는 더 올라가고 얘는 더 내려가니까 얘는 이런 모양이 된다고 했고요. 그죠? 어쨌든 이런 모양이 돼가지고 여기 있는 전자 못 올라간다고 했어요. 여기에 있는 정공 못 내려갑니다. 대신에 여기 있는 소수 캐리어인 전자 잘 간다고 했고 여기 소수 캐리어인 정공 잘 간다고 했다. 라고 해서 이거 잘 봐주시면 됩니다. 역방향 바이어스가 계속 증가하면 항복 전압에 도달된다. 그래서 우리 역바이어스가 다이오드의 IV 특성 곡선에서, 그죠?
순방향일 때는 전류가 확 흐르다가 역방향일 때는 전류가 쭉 안 흐르다가 계속 증가하면 어느 정도 증가하면 항복이 되어버린다. 그래서 항복에 도달한다. 뭐 틀린 건 아닙니다. 순방향 바이어스가 인가되면 전류는 PSN으로 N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라고 해서 순바이어스가 되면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거죠. 그죠? 전자는 이렇게 가는데 전류는 이렇게 가고 정공이 이렇게 가면 전류는 이렇게 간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P 쪽에서 N 쪽으로 흐를 수 있다. 틀린 건 아니고. 역방향 바이어스가 인가되면 PN 접합의 공핍 영역은 줄어드는 게 아니라 늘어나는 거고, 그죠? 아주 수월한 문제였습니다. 그죠? 순방향 바이어스는 P 쪽에서 플러스, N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한 상태가 순방향 바이어스다. 틀린 문제는 아니죠. 그죠?